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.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 <laughs> 아, 이 노래 뭔데 하루 종일 귀에 맴돌지?
이거 중독성 장난 아닌데.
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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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아? 이 팝팝 거리니까 또 팝잇 만지고 싶네. 내 개구리 팝잇! 와, 이거 느낌이 진짜 좋다니까. <laughs>
야, 안시우!
어?
너 또 팝잇 가지고 노는 거야?
아침 먹고 땡 팝잇 만지려는데 따가운 시선이 나를 감싸네. 나를 바라보는 엄마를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도망쳐.
이건 또 무슨 노래야?
아, 엄마한테 혼날 뻔했다. 아, 근데 조금 전에 나도 모르게 똥밟았네 노래를 부르고 있었네. 음, 음. 아, 숙제하기 진짜 너무 귀찮다. 아, 숙제 대신해주는 로봇 같은 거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? 아, 어? 백구한테 연락해갖고 숙제 좀 대신 해달라고 해볼까? 아니다. 백구한테 숙제 대신해달라고 얘기하면 분명히 백구가
안 됩니다. 숙제는 스스로 직접 해야 합니다.
이렇게 얘기할 게 뻔해 뻔해. 응? 근데 나 방금 백구 목소리랑 완전 똑같았던 것 같은데?
시우야, 나와서 밥 먹어.
응? 아, 근데 아빠 오늘 무슨 반찬이야?
어, 방금 아빠가 봤을 때는 그 시금치랑
우!
콩나물이랑
우!
청국장?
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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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반찬이 다 왜 그래?
반찬 투정 그만하고 얼른 나와서 밥 먹어.
아, 난 소세지 먹고 싶은데. 음,
너 왜 그러고 있어?
아, 먹고 싶은 반찬이 없어.
안시우, 너 또 반찬 투정이야?
점심시간 땡 밥을 먹으려는데 맛없는 반찬이 나를 감싸네. 먹고 싶지 않은 나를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안 먹어.
그 노랜 또 뭐야?
아, 이거 요즘에 엄청 인기 있는 똥 밟았네라는 노래야.
똥밟았네?
똥 밟았네 똥 밟았네 이런 거야, 이런 거. <laughs>
왜 밥상 앞에서 똥 타령이야? 얼른 밥 먹어!
음. 아니 근데 엄마, 왜 반찬이 시금치, 콩나물 이런 거밖에 없어?
시우야, 이런 걸 먹어야 몸도 튼튼해지고 키도 쑥쑥 크는 거야.
아빠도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먹었어?
그럼 아빠는 시금치도 팍팍 먹고 이 콩나물도 팍팍 먹었어.
근데 왜 키가 쑥쑥 안 컸어?
<clears throat> 그, 그, 그래도 뭐 아, 아빠 정도면은 평, 평균인데?
아닌 것 같은데.
너 자꾸 투정 부리면 앞으로 밥 안 준다.
어, 엄마 나 소세지. 나 소세지. 응? 엄마, 왜 갑자기 빗자루를 거꾸로 들어?
시우야, 아빠 생각에는 엄마가 저걸로 널 혼낼 생각인 것 같은데?
엄마, 진짜야?
어.
엄마, 내려놔. 밥 먹을게.
얼른 먹어!
아이, 진짜 소세지 먹고 싶은데. 아, 아까 먹기 싫은 밥을 억지로 먹었더니 아우, 배가 더 아프네. 아니, 엄마는 사랑하는 아들이 소세지가 먹고 싶다 그러면 소세지는 해줘야지 당연한 거 아닌가? 치, 음, 응? 아, 이거 휴지가 없네, 휴지가. 응? 이를 보고 땡 밖을 나가려는데 새하얀 휴지가 하나도 없네. 그냥 나갈까 생각을 하다가 거들먹 거들먹 소리쳐. 응? 내가 왜 또 이 노래를 부르고 있지? 이거 뭐 나도 모르게 계속 나오고 있네. 아, 아빠! 아빠!
시우야, 왜?
어, 아빠! 화장실에 휴지가 없어!
<clears throat> 근데
뭐가 근데야! 나 휴지 좀 갖다 줘!
그럼 그 사랑하는 아빠 휴지 좀 가져다 주세요 해봐.
아, 그냥 빨리 좀 갖다 줘!
안 해? 그럼 뭐 휴지 안 갖다 주는 거지 뭐.
아, 음. 사랑하는 아빠! 휴지 좀 갖다 주세요!
싫은데.
아? 아, 아빠 빨리! 나 다리 저리단 말이야! 아빠! 아빠?
오, 빨간 휴지 줄까? 파란 휴지 줄까?
장난 그만하고 빨리 가져다 주세요.
<laughs> 알겠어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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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기에 너무 오래 앉아 있었더니, 아이고, 아우, 다리 저리다. 아, 아, 찌릿찌릿해. 아, 아이고, 피카츄. 아, 아, 아빠, 나 지금 아빠 때문에 다리 저리잖아.
그게 왜 아빠 때문이야? 화장실에 휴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일을 봤어야지.
급한데 그걸 언제 확인하고 있어?
알았어, 미안해.
에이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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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찌릿해. 아, 아. 응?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? 아빠!
왜? 또 만화할 시간이야?
어, 아빠, 얼른 얼른! 많아, 많아!
안 돼. 아빠 지금 뉴스 보고 있잖아.
아, 오늘 꼭 봐야 된단 말이야!
안 돼. 아빠도 오늘 뉴스 꼭 봐야 돼.
만화 할 시간 티비를 보려는데 지루한 뉴스가 나를 감싸네. 뉴스 보고 있는 아빠를 느끼며 거들먹 리모컨 뺏어라. 응?
으쌰, 오늘은 절대 안 돼.
아, 진짜.
근데 너 그 노래를 자꾸 왜 부르고 있는 거야?
몰라. 그냥 입에서 막 나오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.
그런 노래가 좋기는 뭐가 좋아. 이 노래는 트로트가 최고지.
아, 어쨌든 나 빨리 만화 볼래.
너 만화는 나중에 재방송으로 봐.
아빠가 뉴스를 재방송으로 봐.
뉴스를 재방송으로 보는 사람이 어딨어.
아니, 아빠는 저 뉴스가 재밌어?
시우야, 이 뉴스를 봐야.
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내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판단할 수가 있는 거며, 이 뉴스에서 나오는 수많은 지식들과 정보를 알아가네 이 살아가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넌 진짜 모를 거야. 그러니까 뉴스를 꼭 봐야 돼.
알겠지?
시우, 시우야? 시, 시우야?
음,
시우야, 너 이제 얼른 자야지.
아, 나 아직 안 졸린데.
그래도 얼른 자야지.
아, 음, 음,
너 어디 가?
음? 나 방에 자러 가는데.
너 양치 안 해?
아, 양치. 그거.
오늘 하루 쉴까 합니다.
까불지 말고 얼른 양치하고 나와.
아, 양치하기 진짜 싫은데. 음, 음. 아, 근데 치약은 왜 이렇게 맛이 없을까? 피자 맛 치약이나 햄버거 맛 치약, 치킨 맛 치약. 아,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. 음. 치약 짜고 땡 양치질 하려는데 맛없는 치약이 나를 감싸네. 두리번 두리번 주위를 살피고 거들먹 치약을 버린다. 그냥 이러고 나가서 엄마한테 양치했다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?
다 보고 있다.
엄마, 엄마?
너 얼른 양치해.
응, 알겠어. 역시 엄마를 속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. 아, 근데 나 또 똥밟았네 노래를 부르고 있었네. 아, 이거 뭐지? 음.
좋아요. 시우야, 시우야, 아침 먹자.
음. 아침? 아, 아침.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. 응? 눈 뜨자마자 또 똥밟았네 노래를 부르고 있네. 아, 아무래도 한동안 이 노래 엄청 부르겠네. 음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